제가 우리 입장하게 되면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께 환호성을 질러 주시기 바랍니다. 대한민국 제 사단법인 한국여성정치연맹 서초지회장 이취임식, 우리 서초정치연맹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김정숙 전 사무국장님과 함께 회원님들의 연맹기가 입장하겠습니다. 이 연맹기 입장! 여러분 박수 주십시오. 연맹기는 우리 박영희 2대 회장님과 그리고 또 김안숙 3대 회장님께 전달이 되겠습니다. 먼저 우리 박영희 회장님이 받아주시고 좌우로 먼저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왼쪽에서부터 오른쪽까지 우렁차게 자랑스러운 우리 연맹기를 태극기처럼 휘날리며 이제 3대 김안숙 회장님께 안착시켰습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의 통일과 그리고 또 경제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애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 또 첫 단추가 잘 끼워졌으니까 신바람나게 서초구 우리 여성정치연맹 어느 지역보다도 가장 열렬하게 열정적으로 발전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